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학년도 모교 방문 주의사항에 대해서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교 방문에 신청하고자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경기외고의 그 대표 학생 역할이고 경기외고의 외교관 역할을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용모가 굉장히 중요하고 단정한 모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교 방문을 할 때는 반드시 단정한 용모를 해주시고 교복을 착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학교에 가서 은사님들에게 행동을 할 때에도 이제 예의 바른 행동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 인사를 잘 드리고 후배들에게 대화를 할 때에도 웬만하면 존칭을 사용을 해서 아, 역시 경기외고에 재학한 선배들은 다르구나라고 하는 모습을 줄 수 있도록 어, 행동에 신경을 좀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홍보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에 관련된 여러분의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모교 방문의 행사를 참여할 학생, 예정인 학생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자기 학교에 전화를 걸어서 혹시 이제 이번에 우리가 오월 사일 날 목요일 날 모교 방문을 하려고 하는데 그 학교 측에서, 중학교 측에서도 시간이나 이런 거를 괜찮은지 먼저 전화로 반드시 문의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전화를 통해서 허락이 되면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물론 이제 학교 경, 그 입학 홍보부에서도 중학교에다가 공문을 다 발송을 해서 오월 사일 날 목요일 날 혹시 문의하는 학생이 있으면 내용에 좀 협조 좀 해주십시오라고 부탁의 공문을 발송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아마 학교에서도 알고는 있을 텐데 그래도 방문, 실제로 방문하기 전에는 먼저 전화를 걸어서 학교 측에 문의를 하고 허락을 받고 진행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 홍보를 할, 할 때에는 여러분이 속한 이제 그 전공과라든지 아니면 여러분이 느낀 경기외고의 느낌이라든지 학교의 분위기나 기숙사 생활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공부량이나 그리고 그 기타 이제 후배들이 궁금하는 큐 앤 에이 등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때 설명을 할 때 웬만, 가능하면 학교의 장점 부분은 이제 부각을 해주시고 의도치 않게 뭐 이제 후배들이 이렇게 어떤 학교의 어떤 단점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하게 되면 그런 부분은 이제 상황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다라고 해서 학생들이 이해를 할 수 있게 설명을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마 여기 학교 방문을 할 때는 기념품을 여기 입학 홍보부에서 좀 준비를 해 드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모교 방문하기 전에는 시험, 우리가 그날 시험 끝나는 날이죠. 시험 끝나고 입학 홍보부에 들려서 기념품을 받아서 기념 그 학교로 가서 홍보 활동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시험 끝나자마자 바로 이 본교 그 모교 활동, 모교 방문을 하느냐고 좀 힘들고 피곤할 것도 같은데 그래도 저는 경기외고 여러분 학생들이 잘 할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그래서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해서 잘 다녀오세요. 이상 마치겠습니다.